오늘 이제 방어구를 마저 맞추고 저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미션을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고룡을 테오랑 쿠샬이랑 이제 뭐 이것저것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방어까지 제대로 커버를 할까 생각 중이에요. 일단은 그 고양이 친구도 짭때 보냈던 거, 이거 자꾸 귀찮아서 까먹고 있는데 얘네들이 뭔가 주워오긴 잘 주워요. 이 좋은 걸 주워오기 때문에 이런 거는 최대한, 네, 먹어줘야 됩니다. 친구들인가 보구나. 쟤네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게임을 만든 사람들이 대단하죠? 어떻게 뭐. 네, 3기단 우리 오야지.
どうも。
도끼의 골짜기에 있는 게 어떤 구령인지 알 것 같아. 녀석의 이름은 바라자크. 이전에 한 번뿐이지만 나타났을 때 붙었던 이름. 도끼가 짙어진 원인은 이 녀석 때문이야. 어째서인지 자신의 몸에 도끼를 두르고 있지. 장소는 아마도 가장 도끼가 짙은 계곡 최하층일 거야. 그러면 지금 당장 바라자크의 조사를 퀘스트로 해둘게. 이번에야말로 반드시 바라자크를 찾아내겠어. 반드시. 아이고, 발음이 되게 어렵네. 바라자크. 바라작.
自ら正気をまとう。
바라작!
一体ど んな古竜なんでしょう。
와, 이거 토끼라. 지금 것도 일반적인 것도 아픈데 이거를 마저 잡아야 되면은 토 나오겠네요. 일단 뭐 준비를 한번 철저히 해서 가봅시다. 일단 쿠샬다오라, 어? 뭐 바라자크, 테오, 테스카토르, 뭐 이 친구들은 혼자서 잡아볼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어후, 드디어 이제 3고룡이네요. 얘네들을 잡으면 이제 뭐가 될까요? 크샬다오라, 테오, 바라자크. 뭐 일단 잡아보면 알겠죠. 안 되면 뭐 될 때까지. 아니면은 뭐 물량의 힘을 빌려서라도 깨면 되니까.
가는 건 가는 건데 일단 밥부터 먹고. 그냥 가면은 100% 그냥 뺨 맞고 털리기 때문에. 예. 밥부터 먹어줍시다. 인생 뭐 먹고 살기 위해 다 이 짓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 땐 먹어줘야지. 동영상부터 이제 아주 바람으로 사람을 토 나오게 하죠. 동영상 한번 작살난다. 뭐 이쯤 되면 거진 뭐 토네이도급 아닙니까? 정말 생긴 거 극혐이다. 토 나오게 생겼다 진짜.
あるものは全て使え。 それが新大陸に生きるハンターだ。
으따 그냥. 아니 리얼
あいつが一番乗りっす。
나 근접무기랑
相棒、風に
토 나오는데 이거 섬광으로 때려야 되나? 일단 섬광으로 넘기고 시작을 해야 되나? 일단 칼로 찔러주고 굴러주고 어찌됐건 내려왔으니까. 나이스. 으, 풍아빠. 야, 이거 피할 수가 없다. 풍압 스킬이 없으니까. 에반데? 뚝배기! 무적 상태 들어가고 금배기 피해주고. 아, 이거 상당히 토나불인데? 쿠샬 꼬리! 마, 꼬리 달라! 꼬리 내놔라! 이거 뭐야 이거. 왜 거기서 니 얼굴이 튀어나오는 거야? 어휴, 씨. 아픈데? 진짜 힘들겠는데? 그래도 어떡해. 게임 깨야지. 무적 회피를 최대한 이용해서 컨트롤로 잡아보도록 합시다. 아니, 이거 어떡하라고!
뭐만 하면 바람을 그렇게, 마, 바람 키우지 마라, 임마. 안 좋은 거다. 이거 그냥, 나 저거 바람 걸리면 그냥 그대로 맞는 건데? 얘는 뭐 하도 날라다니니까 이거, 이거 바람 때문에 거리를, 각을 못 잡겠는데? 아, 이럴 수가. 야, 잠깐, 뭐야. 다시 뒤로 오잖아. 아니. 야, 씨. 야, 너 무슨, 야, 무슨 주둥이에서 제트 엔진이 나오냐. 세상에. 이거 각을, 뭐냐. 오이씨. 때릴 각을 못 잡겠네, 이거. 하필이면 또 튕겨. 아. 이거 자세, 근접무기로 풍압 없으면 진짜 잡기 힘들겠다, 이거. 맞았네? 안 맞을 줄 알았더니. 하지마, 제발 정신없어. 나이스. 와, 이거 지금 바람 때문에 비틀린 거야? 무적 들어갔는데도? 에바쌈창. 으씨. 야, 뭐만 하면 이렇게 막 후달리면 내가 뭘 어떻게 하냐. 아, 얘를 근데 어떻게 건드려야 좀 잘 건드렸다고 소문이 날까? 진짜 만만치 않은데? 일단 내리막 가면서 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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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가 너무 당당하게 왔다. 야, 이거 씨, 맞을 뻔했는데? 아니, 이걸 뭘 탈 수가 있어야 타지? 나 지금 아예 견적이 안 나오는데. 이거 공략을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는데.
아니, 마, 슬래시. 이거, 와, 진짜 닿게 하기도 힘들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 뭐 언젠가 때리다 보면 죽겠죠? 무진장 때려봅시다 한번. 최대한 찔러고. 와. 아야. 이야, 이거 무섭다. 빠세. 와, 날개 축지는 박히지도 않네. 이거 날개를 부위 파괴를 해야 얘를 못 날게 하는데, 부위 파괴는 그냥 닿지도 않는데? 박히지도 않는데? 우와, 우와. 이건 아니 된다. 아니 된다, 아니 된다. 섬광을 한번 쏴볼까? 네. 일단 섬광이 박히긴 하는데, 와, 이 날개가 안 박혀. 난리다. 으씨, 야, 니가 도는 게 더 빠르면은, 아, 진짜 막막한데? <laughs> 와, 이거를 어떻게 때려잡아야 되냐. 와, 진짜 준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잡기엔 너무 그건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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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이건 아니지. 야, 오자마자 반갑다고 그냥 바람 훅 불어대니. 응? 사람이 접근을 할 수가 있냐? 인생 임마 좀, 어? 좋게 좋게 살아, 임마. 낙석을 한번 노려봐? 안 맞았잖아. 이렇게 빠른데 뭘 맞출 수가 있어야지, 씨.
우와, 이것도 쓰러지잖아. 야, 뭐 다 부셔라, 다 부셔, 아주. 뭐야. 야, 이거 진짜 초록색은 박히지도 않겠다, 이거. 으, 고마해. 풍압 좀 하지마. 고마워. 풍압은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어떻게 쓰러졌네요? 또 꼬리로 노려봅시다. 잠깐만, 여기까지 맞아? 일부러 깊이 들어와 있었는데? 아따, 야, 뭐 지나갈 때마다 그냥 웅 하고 있네. 그만해. 맞겠다, 이거. 안 맞았네? 으이씨. 다 탱탱이야. 그나마 이게 무기가 지금 용속성이라 저한테 지금 좀 딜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까 쓰러진 거 보니까 그렇더라고. 지금 움찔움찔 하잖아요. 이게 다른 무기로 지금 이 정도 때렸으면 아마 별로 타격을 못 느꼈을 것 같은데, 그나마 이게 속성이 용이라서 어느 정도 딜이 들어가는 것 같네요. 아프냐? 나도 아프다! 아, 잠깐만. 야, 그냥 부딪히는 것만으로 데미지가 이만큼 들어오면은 내가 너를 어떻게 이해하니? 자식아. 자식아. 꼬리 한 대 더. 어휴, 피하고. 우리 몽실이 죽어나네, 그냥. 죽어나. 강룡이라고 별거 있냐, 임마, 씨. 뒤에 들어가면 죽는 거지, 임마. 그죠? 응? 뭐. 짜들이 들어가면 언젠간 죽게 돼 있어. 아, 늦었다. 호야할 때 쓸라 그랬는데. 어우, 야, 이거 모션이.
아, 또 이거야? 그만해. 그만하라고. 아니, 진짜 너무하네, 이씨. 양쪽 세 방. 으따, 바람 때문에 토 나오네. 아니, 뭐 이건 내려와. 나이스! 우리 뭉실이가 그냥 뼈다구로 그냥 용대가리를 그냥 딱 맞춰가지고 추락을 시켜버리네. 훌륭하다. 어야, 어야, 됐나 아파. 이건 아니야. 어, 굴렀는데 왜 맞아? 아씨. 와, 힘드네 이거. 굉장히 빡센 친구네. 아, 역대 잡았던 애 중에 제일 거슬리는데? 시작부터 그냥 트름이, 이게 바로 용트름이구나! 짜세! 무적 스킬 가가지고, 어? 엄마, 내가 그냥, 아, 잠깐만. 야, 씨, 너무 시끄러워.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어우, 씨. 역시 고양이 역으로 지려버렸죠? 아, 야, 너무 빨리 썼다. 아, 씨. 아, 씨, 아파. 하지 마라! 야, 씨, 그냥 무슨 트름을 세상에 그렇게 박는 사람이 어딨냐, 사람. 우와, 잠깐만, 이거 뭐야, 튀긴 거야? 야, 임마. 야, 이씨. 좀 칠 수 있게 해줘! 너 임마, 네가 용트름을 해봤자 찔리면 너도 가게 돼. 오이씨, 미안하다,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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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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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우씨. 아니야! 그만. 그만해, 차라리 날 죽여. 아니, 못 움직이게만 해. 진짜 돌아버리겠네, 이거. 피해주고.
야, 씨. 잠깐만. 물약 타임, 물약 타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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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타임. 타임일 땐 건드는 거 아니야? 그치, 자식아! 잠깐만, 안 맞잖아. 아니, 돌겠네, 진짜. 내려와! 내려오라고! 아니요, 이거 원래 이렇게 얻어 터지는 게임이 아닙니다.
その名が凄まじい嵐。
진짜 돌아버리겠네. 이게 뭔가 아이템 중에 이제 뭐, 강풍 내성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이런 거에 이제 뭐 휘둘리지 않고 잡는데, 지금 제가 강풍 내성이 없는 이제 쪼렙템이기 때문에 잡는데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잠깐만, 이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컨트롤 임마. 컨트롤! 컨트롤! 아, 잠깐만. 또 튕기잖아, 씨. 야, 이건 아니다. 트름 좀 그만 뱉어라. 그만 뱉어라! 그만 뱉어라! 아니, 원래 이게, 아, 잠깐만. 야, 씨, 아프다! 아니다! 이건 죽을 수 없다. 죽을 수 없어. 야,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야, 야, 야. 기다려봐. 이게, 야, 씨. 또, 야, 네가 그렇게 해놓으면 내가 거길 못 들어간다니까, 이 친구야. 뭔가 사람이 양심이란 게 좀 있어야지. 이게 기회다, 이 안 닿았어. 씨, 돌아버리겠다. 이게 안 닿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칼질! 칼질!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우와! 우와! 야, 이 광년아, 그만해라! 이거 완전 광년이잖아? 그만해! 기회가 왔다! 폭풍저군! 샷! <laughs> 돌아버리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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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이. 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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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길을 다 막아놓네. 이걸 어디로 가란 거야? 괜찮아. 아직 두 목숨 남았다. 은신하면 한 방은 제대로 박히겠지? 쭈아씨가. 아니, 이거 올라가서도 이렇게 굴러가면 양심이 아니 돼요. 진짜 너무 지금 힘들잖아. 아니, 이 정도면 안 얻어맞는 겁니다.
이 정도면 진짜 안 얻어맞는 거예요. 지금 다른 사람 했으면 지금 삼수레 타고 끝났어. 나는 그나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 이게 아니야. 그거 돌려치고 거기 한 번 더 돌려치는 게 말이냐 방구냐 이 친구야. 넘어져라. 그렇지. 꼬리 잘랐어. 꼬리 잘랐어. 꼬리 잘랐다고. 꼬리 잘랐잖아. 임마 좀 기절 좀 해 임마. 해 임마. 어? 기절 좀 해라. 기절 좀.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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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해. 어우씨. 어떻게 때렸지 내가 방금? 너무 잘 때렸잖아. 이건 아니다 이 친구야. 어우 시끄러. 어우 시끄러. 어우 시끄러. 야, 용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넘어져라 한번 좀. 어우 그냥 밀려버리니까 무적도 못 쓰고. 회복약 한번 말아주고요. 가서 뚝배기를 그냥 이렇게. 오케이. I'm 뚝브레이커. 뚝 뚝 뚝 뚝 뚝 뚝 뚝배기. 야, 씨. 야, 미안하다. 야, 화났다고 그렇게 또 바람 바로 들으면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냐. 아, <laughs> 돌아버려야 돼. 그래, 임마, 이 앞으로 나와, 이렇게. 어? 이게 바로 특수 스킬! 올라타서, 짜자작 타격감 개질이죠? 피해주고. 긁어주고, 무적! 그렇지! 들어갔죠! 마이씨. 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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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임마, 임마. 임마! 야, 미안하다. 이거 원래 이 게임 자체가 처음 몬스터를 레이드 하는데 한 30분 걸려요. 처음 잡는 애들은 한 그 정도 걸립니다. 그것도 보통 빨리 잡는 거예요. 1시간 걸리는 사람들도 꽤 많아요. 무기가 아직 얘보다 하위 무기라고 해요. 무적 들어가고. 일단은 이 친구 자고 있을 때 폭탄을 대굴박에다가 이렇게 딱 깔아주고 대가리를 그냥 이렇게 뚝배기 딱 해주면 정신을 못 차리죠. 정신을 못 차려요.
우다다다! 차! 야, 아니, 니 위에다 또 그렇게 깔아버리면 내가 민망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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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씨, 이거 뭐냐고! 야, 인마! 아니, 야, 도망갈 곳은 줘야지! 아니, 진짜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도망갈 곳은 줘야지! 이 친구야, 좋아, 쓰러졌어! 너 이 뚝배기를 그냥 이렇게. 마, 내가 죽으라 안 했나? 아! 아니, 야, 돌아버리겠네. 이거 죽겠다. 야, 이건 꼼짝없이 죽겠다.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져버렸죠? 이게 바로 컨트롤! 오지는 컨트롤! 좋아, 좋아. 야, 아니, 야, 뭐 쏘는 것마다 그냥 다 바람이냐. 돌아버리겠네. 가만히 있는데도 칠 수가 없네. 으이씨. 얼추 다 잡아가는 것 같은데. 칠 수만 있으면 되는데. 치기만 하면 되는데. 치게 좀 해주라. 치게 좀, 임마. 치게 좀. 치게 좀. 무적! 안 돼! 씨. 씨. 토 나온다. 마. 너 임마 눈뽕이랑 이렇게 맞아봐야 정신을 차리지, 이 자식아, 씨. 내가 눈뽕을 임마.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들어가. 아니, 아니, 거기 나와. 거기 있으면 못 때리잖아. 나와. 나오라고! 나와, 씨. 거기 있으면 내가 어떻게 때리냐. 내려와, 씨. 임마, 거기서 나오라고. 야, 이씨. 더럽고 치사한 놈아.
꼭 이렇게 때려야만 속이 후련했냐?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예, 괜찮아. 이 자식아! 무적 들어가고 칼배기 들어가고. 와, 잡았어! 와, 잡았어! 극혐스! 여러분, 제가 잡았습니다. 이걸 해냈어요. 이 미친 용을 잡았습니다. 후후! 야, 씨. 이 자식 이거, 임마, 어? 뭣도 아닌 게, 임마. 어, 왜 까불어, 임마. 뚝배기를 그냥 이렇게 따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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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이 새끼 이거. 죽어라! 좋아. 훌륭한 복수였다. 뭣도 아닌 게, 따시! 다음부터 덤비지 마라, 임마. 임마. 내가 봐주고 간다, 임마. 한숨 자라.